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요일이고, 네, 저는 강습 받고 나오는 길입니다. 이번 주에 선생님 안 계셔가지고, 다른 분께서 오늘 오셨거든요. 그래서 그 다른 분한테 강습을 받았습니다. 원래 그분이 그 지난달에 기초반 선생님이셨는데, 이번 주만 오신 거거든요. 저희 봐주러. 그래서 목소리가 엄청 카랑카랑하세요. 그래가지고 우리 선생님이랑은 느낌이 되게 다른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네. 근데 엄청 까랑까랑하시고 막 되게 다정하게 얘기하시지만 네, 쉬지 않고 계속 시키시더라고요. 그래서 간만에 강습 받고 약간 좀 몸이 피곤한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웃긴 건 오늘 수업 내내 배영만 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자유형 두 바퀴 돌고 난 후에 다 배영이었어요. 하다가 진짜 이러다 배영만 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정말 <laughs> 한 시간 내내 배영으로 꽉 찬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배영으로 할 수 있는 정말 여러 가지 드릴을 했고, 네. 그래서 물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오랜만에. 그리고 그 배영 잘못하면 아픈 그 어깨가 있거든요. 딱 오랜만에 지금 그 부위가 아픕니다. 이게 이제 제대로 팔을 돌리지 못하고 힘만 썼을 때 아픈 그 느낌. 네. 그래서 내일은 자유수영 때 배영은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제 되게 저는 이제 배우면서 여러 선생님을 경험해 보지 못했으니까 또 되게 새로운 선생님과 해보니 또 뭐 새로운 재미랄까 뭐 그런 것도 있으면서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제일 좋네 뭐 이런 마음이 <laughs> 들기도 하고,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너무 내일 어깨가 많이 안 아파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. 목요일에는 뭘 또 한 시간 내내 할지 <laughs> 네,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, 네, 그렇습니다. 빨리 <laughs> 선생님 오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뭐 아무튼 그래도 너무 좀 웃긴 포인트들이 좀 있어가지고, 아유, 그렇게 모든 드릴로 다 연습을 한 후에 마지막에 오늘 배운 모든 것들을 합쳐서 최고의 배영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, 아, 너무 빵 터졌네요. 그래서 최고의 배영을 했어야 되는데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아무튼 그랬고요. 갑자기 오늘 또 나오는데 비가 와가지고 우산이 없을 걸어가는 그 수친을 위해 우산을 건네주고 왔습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배가 고파서 집에 가서 빨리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자유수영 마치고 내일 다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